라면 두 그릇 뚝딱 야식으로 하시는 분의 사진 한번 보시죠.
아.
와, 진짜 완전 다른 분.
배가.
아.
와, 진짜 완전 다른 분.
배가.
같은 분이세요?
우와. 아니 왼쪽 사진에 배가.
와.
아.
홀룩 나오셨는데요?
네. 아니 지금 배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
아니 그러면 어릴 때부터 잘 드셨나요?
잘 먹긴 했지만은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평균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거든요.
네.
근데 당뇨병 진단받기 한 칠, 팔 개월 전부터 사이에 식탐이 더 늘었어요.
네.
식탐이 더 늘었어요.
어.
그랬더니 몸무게가 구십팔 킬로그램까지.
칠, 팔 개월 만에?
예.
와.
비만하고 당뇨병은 뭐 같이 가는 거죠?
네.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우리가 살이 찌면 당뇨 위험성이 커지는 이유는 그 지방하고 인슐린 저항성 관계 때문인데요. 어, 체내 지방 조직이 늘어나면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커질수록 우리 몸은 혈당을 조절하려고 췌장에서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내고요. 하다 하다 보면 결국에 인슐린 분비 기능이 망가지면서 당뇨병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실제로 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당뇨병 환자의 칠십팔 퍼센트가 과체중이거나 비만 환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복부 비만을 동반한 당뇨병 환자는 육십삼 점 삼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 그럼 우리 윤광석 몸신은 그 당뇨병 진단 받자마자 바로 약을 드신 건가요?
네. 당뇨병 약뿐만 아니라 고지혈증도 같이 처방해서 먹었습니다.
한꺼번에
아. 고지혈증.
어, 그런데 지금 약을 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
그럼 마음대로 막 끊고 이러는 건 아니시죠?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다 처방전에.
의사 선생님이 먼저 끊어보자 권유하셨어요. 끊어보자 권유하셨어요.
어...
약 먹고 삼 개월 지났을 무렵에 선생님께서 이제 혈당이 정상이라고 약을 끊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맞아,
의사 생활을 하면서 본인이 먼저 단약 권유한 환자는 제가 처음이라고 저한테 도대체 어떻게 한 거냐고 물어보셨어요.
오. 야, 그렇게 드문, 그렇게 드문 케이스인가요?
드물죠.
아.
스스로 노력해서 체중을 저 정도로 줄이고 관리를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몇 개월 만에. 예.
가장 중요한 건 식단인데요. 제가 혈당 관리를 위해 꾸준히 먹은 음식이었어요. 혈당 조절의 운동보다 이것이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오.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게 뭔가요?
예, 바로 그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뇨병 약을 끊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는 음식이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
와,
너무 궁금해요.
궁금하시죠?
네.
직접 공개해 주시죠.
바로
바로! 바로! 뭐예요?
뭐예요?
이것입니다.
뭐야?
오!
뭐예요?
이것입니다.
뭐야?
오!
뭐죠?
이건 뭐야?
명이나물?
자, 예, 이게 뭘까요?
무슨 장아찌 같은데?
사실은 뭐 이런 장아찌류는 저희가 많이 보잖아요, 요즘에.
네.
호박잎?
명이?
잘 안 보여요.
이것은 바로 제가
명이 같은데.
이것은 바로
직접 담근 케일 장아찌입니다. 케일 장아찌입니다.
케일 장아찌?
와, 케일로 장아찌를 담그셨어요.
케일.
당뇨병 진단받고 반찬으로 케일 장아찌를 매일 챙겨 먹었습니다.
어머.
아, 오.
아니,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혈당 조절이 필요하다, 그래서 살을 뺀다고 하면은 생채소를 먹지
그치.
맞아.
장아찌로는 안 먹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케일 좋은 건 알아도
네, 생으로
맞,
생으로. 음.
먹지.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채소를 소스 없이 생으로 먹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케일뿐 아니라 얼갈이 배추, 부추 등 채소들을 장아찌로 만들어서 먹었는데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음.
먹기 편하고 좋았어요.
와.
음.
그런데 장아찌는 좀 나트륨이 많으니까
맞아요.
아.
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그러게요.
네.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이 간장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서 당뇨 합병증인 동맥경화를 예방해 줄 수 있고 또 혈압을 떨어뜨리고 혈당을 낮춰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오. 아. 와.
음. 이걸 손수 만들어 드셨다고 하니까 스튜디오에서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호,
자, 그럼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먹는 음식. 네.
네.
케일 오백 그램, 물, 버섯, 대파, 양파, 다시마, 마늘, 간장을 준비해 줍니다.
네. 네. 이거, 이건 뭔가요?
네.
그리고 식초.
아, 식초.
아, 식초가 들어가고.
맞아, 장아찌가 약간.
먼저 냄비에 간장과 물을 넣어 끓여줍니다.
아.
아, 네.
꽤 많은데.
간장은 뭐 아무 간장이랑 상관없나요?
진간장, 진간장.
진간장. 진간장.
예.
<laughs> 확고하네요.
자, 이걸 먼저 두 가지만 넣고 끓이는군요.
아.
간장물이 끓기 시작하면 케일을 제외한 재료를 다 넣어주세요.
네. 아,
아.
뿌리까지.
보통은 큰 가마솥에 댁에서 하신대요. 근데 오늘 이제 적은 양으로.
스튜디오여서. 네. 아, 저거 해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냥 한 소끔 끓여주나요?
채소 육수를 내는 거네요.
예, 요거는 강불에 십 분 정도 끓인 후에, 예, 중불에 십 분 정도 끓여줍니다.
아, 이것도 강불에 십 분. 네. 네.
오.
어렵진 않네요.
중불에 십 분 정도 끓인 후에 식혀서, 식, 식힌 후에 이제 식초를 넣어줍니다.
음, 어렵지. 네. 자, 그럼 여기에 또 식힌 간장이 딱 있는데.
물이 식히면은 여기에 이제 식초를 자, 넣어주세요.
아, 자, 그리고
아.
케일을, 준비한 케일을 넣고,
네.
음, 어, 되게
넣고,
어, 맛있어 보여.
싱싱해 보인다.
음.
준비한 케일에 식힌, 식혀서 시, 식초를 넣은 육수를 붓습니다.
네.
아, 국자로.
예.
냄새가 아주 기가 막힌
아, 정말 좋다니까요. 예. 이게 간장 맛도 좋을 거란 말이죠.
음. 아, 그럼 바로 지금 먹어도 됩니까?
아닙니다.
왜요?
실온에서 삼, 사 일 정도 보, 보관 후 냉장 보관해서 숙성시켜서 드시면 됩니다.
아.
숙성은 얼마나?
숙성은 저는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아. 자, 그래서 두 가지를 갖고 오셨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와.
예.
뭐예요?
우와.
지금 이쪽 조금 달라 보이는데.
네. 예. 둘 다 제가 직접 담근 장아찌인데요.
네.
이건 숙성한 지 일주일 정도 된 거고, 요거는 일 년 정도 된 겁니다.
아,
일 년.
일 년 된 건 완전 갈색이.
야, 일 년이 돼도 또 멀쩡하군요.
야, 와, 그죠. 일 년이.
야, 여기에 따끈한 밥. 밥 한 술에서 그냥 이렇게 싸 먹으면.
차이가 확실히.
야.
이게 장아찌니까요, 몸신님.
네.
이것만 먹긴 좀 그렇고 뭔가 곁들여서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다이어트에 좋은 연어를 준비했습니다.
아,
연어.
아.
아.
와. 와.
와.
뭐야? 오, 이거. 이걸 말았, 말았네요.
쌈을 쌌어.
이야.
이야.
연어 케일밥.
장아찌 한 개 먹으면
술안주처럼 이렇게 나오는.
아니, 우리 먹어볼 수 있나요?
자, 맛보기 들어갑니다. 아, 지금 참을 수가 없으시죠, 여러분?
네.
한번 드셔보실까요? 예, 장아찌로 쌌습니다.
아유, 잘 말았어요.
음.
네, 잘
아니, 연어가 언제 여기.
아.
이거 와, 너무 이거 너무 맛있어요.
제가 평소에 좀 연어를 그렇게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싸서 먹으니까 어, 입안에 풍미도 막 팍 퍼지면서 너무 맛있게 들어가요.
이렇게 먹으니까 먹히네요.
네. 케일장아찌가 또 뻣뻣할 줄 알았는데 부드럽네요, 이게.
아.
전혀.
네.
생각보다 안 짜요.
네.
생각보다 안 짜.
그 케일 장아찌가 지금 생각보다 짜지 않다라는 말씀도 하셨는데 실제로 이게 저염인 이유가
네.
예, 있습니다.
있나요?
우선 이제 케일이나 배추 같은 이 녹색, 녹색잎 채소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죠. 또 수분도 많습니다. 또 칼로리는 낮으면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아. 또 양파에는 퀘르세틴뿐만 아니라 allyl propyl disulfide라는 항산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고혈압에 도움이 되고 또 항산화 기능에 도움이 돼서 저염 간장을 제조하기에 아주 좋은 재료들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아. 자, 지금부터 보명 스님께서 사찰 밥상을 이제 소개해 주실 텐데요. 이제 어떤 사찰 음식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스님?
예, 무구이 예, 요리인데요.
무구이?
네.
무구이?
어?
오.
말차 무구이.
말차 무구이? 무는 원래 끓여 먹는 거지 구워 먹나요?
무를 굽는다는 걸 오늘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저도 출가 전에는 몰랐는데 에, 무를 이렇게 전 구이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아주 부드럽고 식감이 좋으면서 맛있어요.
네.
근데 가을 무는 아, 인삼보다도 좋다고 그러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특히 말차에 이렇게 에, 전을 구우게 되면은 말차와 어울려서 아주 여러 가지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 됩니다.
네.
그렇게 네, 뭐 에, 무와 밀가루, 말차 한 스푼 정도, 또 소금 약간, 식용유하고 반죽할 물 조금 하고 준비하시면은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재료도 아주 간단합니다. 해야 되죠?
무는 이렇게 껍질을 좀 시간상 벗겨왔어요.
아.
그래서 무 껍질을 벗겨가지고 보통 이제 우리가 쌈무보다는 약간 두껍게
음.
아하.
예, 그렇게 쓸면 되겠습니다. 제가 쓰는 대로 한번 보시고 그대로 쓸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네,
일, 영.
아,
여러분 약
네.
어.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렇지.
네, 썰어진 무는 물에 에, 삶아서 좀 익히는 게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물에 데치지 않도록.
어, 굽기 전에 물에 넣으세요, 이제.
아니, 스님 근데 원래 무구이인데 왜 삶아요?
아니, 밀가루 반죽은 빨리 익고 무는 잘 안 익으니까 삶아서 하게 되면은 아주 식감도 좋고, 그래서 무를 약간 삶아서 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끓여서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은 좋습니다. 네.
어.
아, 소금이요?
그렇게 하면은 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겉바속촉, 그게 되겠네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겉은 바삭바삭하고.
아.
그렇게 해서 그거 끓는 동안 밀가루를, 예, 밀가루를 해서
누난 이미 팔 끓였잖아.
준비된 밀가루를 다 넣었습니다.
물을 좀 넣고
한번 저으시면서.
해서 소금 반 스푼 정도 넣어서 간간하게는 하는데, 그 다음에 말차가루를 섞어요.
예. 말차.
소금 약간 넣고 말차가루도 이제
예.
말차 다 넣어요?
얹어가고.
네. 반죽이, 반죽이 이렇게 해서 흐르는 정도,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이거 건져야 반죽이
이렇게 떠봐서 흐르는 정도.
먼저 알았어.
흐르는 정도.
무가 익은 것 같으면은
나 물 더 넣어야 되나?
아니, 아니요. 그 정도 좋아요.
건져내놓고 기름을 살짝 두르고
두 바퀴, 두 바퀴 정도 돌렸습니다.
살짝 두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네.
어, 어떻게 너무.
무를 마른 가루에 한번 묻히세요.
밀가루에 묻히고 있습니다.
예.
무를. 마른 밀가루를 묻혀서 반죽에 집어넣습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전을 굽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아, 구워진 거는 살짝 뒤집으시면은
오, 맛있겠다.
예.
아우, 색깔 정말 곱네요.
잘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어떻게 또 담음새도 중요하니까요. 예쁘게 한번 담아보시고요. 일단 저희가 저 스님 하신 완성품을 좀 예로
네.
저 화면을 한번 봐주세요.
아, 예쁘다.
예.
뭐 내 거랑 똑같다.
말차 색이 아주 예쁘게 그렇게 돋아났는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되지?
마치 무슨 찰떡이나 아니면 감자전이나 마전처럼 뭐 이렇게 쫀득한 찰기가 지금 느껴지는데
네. 어.
보세요.
요걸 뭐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간장 살짝 찍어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와.